우리 돼지들 아침 식사하러 왔어요. 풍찬 노숙하는 우리 돼지들. 잠은 산속에서 자고 아침 6시 반 되면 밥 내놓으라고 꿀꿀거리고. 이 새끼들이 그 무전 취식하는 놈들. 우리 돼지 세 마리. 밥값 내 인마. 그거 비싼 사료요. 야, 발 빼고 먹어 인마. 돼지야, 발 빼고 먹어. 어이구, 말도 잘 알아듣네. 발 빼고 먹으라니까 발도 빼고. 돼지야. 돈순이 두 마리, 돈돌이 한 마리. 3월 12일생. 미니돼지 암컷, 멧돼지 수컷. 몰래 와서 연애하고 갔어요. 임신기간 114일, 3개월 3주일 3일. 야, 축산과 전공자라 돼지에 대해서 좀 알지요. 이거 귀가 다 뜯겼던 애가 처음에 암컷인데 서열에 밀려서 이렇게 약했었는데 지금은 대장입니다. 이 첫 번째 있는 녀석이. 돼지야. 돼지야. 우리 대한이, 대한민국, 우리 이쁜 여인 흰둥이. 우리 집에 귀염둥이 돼지 삼총사. 밤새 배고파서? 아이고, 맛나게 잡숫네. 또 장난하기 시작하네.
또, 또. 발 치워, 임마. 아유, 야, 저 서열에 밀리던 놈이 크면서 저렇게 강해졌어요. 너 진짜 수컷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냐? 그냥 그 수컷이 그전에는 최강자였었는데 완전히 밀렸구나. 야, 막내 돈순이 너 돈돌이한테 그럴 거야? 아이고, 안 갚고 가는가 보다. 응? 수컷한테 이렇게 하네. 암놈 두 마리가. 아유, 여자들은 무서워. 아유, 불쌍해라. 저 순놈 먹지도 못하네. 이 암놈들 둘한테 하도 극성 맞아서. 응. 아이고, 제일 약했던 애가 이렇게 제일 강자가 되고. 애들 좀 먹게 해라.